응.
개구리 왕자.
오늘 이거 같이 잡고 잘 거야.
좋아. 개구리 왕자.
두두.
아주 먼 나라에 착한 임금님과 예쁜 공주님 셋이 살았어요. 임금님은 그 중에서도 가장 예쁜 막내 공주를 제일 좋아했어요.
셋이 아니고 두 명이잖아.
여기 한 명 더 있어.
여기도 있잖아.
한 명, 두 명, 세 명, 맞지?
응, 맞아.
어느 날 막내 공주가 공을 가지고 성 밖의 연못가에서 놀고 있었어요. 휙 던지기도 하고 대굴대굴 굴리기도 했죠. 아! 공이 연못에 빠졌어요. 공이 점점 가라앉기 시작했어요. 어떡해, 도와주세요. 하지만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. 막내 공주는 풀밭에 털썩 주저앉아 엉엉 울기 시작했어요. 그때 개구리 한 마리가 얼굴을 불쑥 내밀었어요. 예쁜 공주님, 왜 우세요? 내 공이 연못에 빠져버렸어. 제가 찾아드릴게요. 대신에 제 소원을 들어주세요. 막내 공주는 징그러운 개구리가 싫었지만 공을 찾으려고 그렇게 약속했어요. 잠시 후 정말로 개구리가 공을 가져왔어요. 너무너무 기뻐하는 막내 공주를 보면서 개구리가 말했어요. 제 소원은 공주님이랑 같이 사는 거예요. 밥도 같이 먹고 잠도 같이 자고요. 너같이 징그러운 개구리랑은 같이 못 살아. 막내 공주는 성으로 도망가 버렸어요. 다음날 아침 개구리가 막내 공주를 찾아왔어요. 화가 난 막내 공주는 개구리를 쫓아냈죠. 그래도 개구리는 계속해서 찾아왔어요. 막내야, 개구리가 왜 자꾸 찾아오느냐? 임금님이 묻자 할 수 없이 막내 공주가 대답했어요. 임금님은 약속을 꼭 지켜야 한다고 말했죠.
덕분에 개구리는 막내 공주와 같이 살게 됐어요. 개구리는 아주 기뻐했지만 막내 공주는 여전히 개구리가 징그럽고 싫었어요. 안 돼! 내 침대에서 당장 나와! 화가 난 막내 공주는 개구리를 잡아 벽에 던져버렸어요. 개구리는 쓰러져서 움직이지 않았어요. 막내 공주는 미안해서 눈물이 나왔죠. 눈물이 개구리한테 떨어진 바로 그때 징그러운 개구리가 멋진 왕자님으로 변했어요. 못된 마법사가 날 개구리로 만들어버렸어요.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나를 위해 슬퍼해야만 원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었죠. 마법이 풀린 왕자님은 자신을 구해준 막내 공주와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
음.